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오늘 희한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대한민국의 서울 어디지요?
순천.
순천 어디예요?
광양입니다.
광양. 세 군데서 요거는 서울 천종, 요거는 순천 천종, 요거는 광양 천종이 되겠습니다. 검진차 왔습니다. 이상이 느껴져서 오는 것이죠. 자, 오늘 이 세 개의 천종을 검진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그대로 보죠. 시간 쳤어야 됐어요.
저기 계시는 저 우리 김재봉 목사님은 옛날에 난초, 그 험한 난초 장사를 하셨죠. 옛날 기억납니까? 이대발 박사 어릴 때부터 봤는데 이렇게 크게 될 줄 알았어요.
전혀. <laughs> 그런데 30년 전부터 준비한 것은 내가 기억을 합니다.
자, 환생이라는 품종이죠. 환생. 자, 일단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자, 첫째, 이 환생은 여기 보면 탄화라고 부르는 감염이 지금 초래되어 있습니다. 탄화. 그래서 이게 오늘 좀 잘 오셨네요. 오늘 와서 이걸 선제적으로 조치를 하지 않으면 좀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뿌리가 엄마에 비해서 좀 조금 굵은 게 아니고 유난히 굵죠.
시작.
요것도 이제 대사 조절 장애의 이것도 질병입니다. 사람을 치면 복부 비만이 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초래가 됐고요.
고지혈증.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이 파리 끝에 조금 문제가 있어요. 요건 좀, 올 때부터 그랬었습니까?
구입 당시에
예. 뾰족뾰족하게 엠보싱 요철이 많죠. 곰보처럼 그죠? 자, 이런 부분은 염증 반응을 한 10배 정도 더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 그다음 오늘 사용하신 이 돌이 저희들이 쓰는 녹소토라는 요 함량이 거의 없어요. 지금 이제 저곡토로 이제 대체를 하셨는데, 저희들은 저곡토를 쓰지 않습니다. 그거는 또 제가 영상에서 왜 저곡토를 쓰지 않냐고 물으면 저곡토를 생산해서 판매하는 회사나 여기 의존도가 높은 또 농가들이 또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로 또 피해가 생기니까 저는 쓰지 않습니다. 탁도가 심해요. 난석에. 돌마다 이제 분진이 많죠. 이거는 이 돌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점이라기보다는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분 안에는 깨끗하고 금방 갈아입는 내의처럼 그런 형태가 유지돼야 되거든요. 탄화가 되는 이 부분이 끄덕끄덕하게 건조했었으면 덜한데 눅진눅진한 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합병증이 생긴다는 거죠. 이 부분 색도 조금 오늘 치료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좀 까맣게 탔죠?
네.
자, 스케일링을 우리 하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네. 예, 예.
오염도가 심하죠. 자, 이 부분 오늘 치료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화분은 키우시고 구입 당시 그대로 이제 길러쓰다는 거죠. 구입은 몇 월 달 하셨죠?
예, 예. 3월이요. 금년.
3월이면 3, 4. 자, 난초는 구독자 여러분 구입을 하게 되면 반드시 부어서 집에서 본인이 평균적으로 하는 식재로 교환해야 됩니다.
5개월.
그 다음에 왜 교환해야 되냐면요, 사용하고 있는 그 식재에 준해서 어느 정도 성적을 유지하기 위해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그 기간 내에 그나마 최선이라고 정해져 있는 게 있으니까 거기다 맞춰주는 게 훨씬 더 맞다라는 거죠. 화분 좀 키우셔야 됩니다. 모본에 여기 보면 발브 있죠? 예, 모본의 발브 아래쪽에 보면 여기 감염 있죠? 아까 사진 보셨죠? 자, 이 오염되는 건 좀 오래전부터 있었고, 이 오염되는 게 상당히 이 난초에 또 부담을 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할 때, 이 분갈이 언제 하셨죠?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분갈이 할 때 지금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이미 다 발견할 수 있었어요. 물을 먹여서 이렇게 보면. 근데 이 원래 했던 분이 좀 잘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발견을 못했거나 잘못 건드리다가 이 뿌리 한 가닥이 일을 그나마 하던 걸 못하게 되면 수술해 가지고 병을 더 키울까 봐 싶어서 보고 넘어가고 그냥 약물로만 치료를 하려고 수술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벗겨낸다라는 거죠. 요렇게.
요걸 벗겨내고 중심점만 살려서 하는 박피 수술을 했었으면 좋았는데 하지 않고 그대로 약물만 치료를 해서, 이거는 앞에 길러는 사람이 어떤 의도로 했는지 그건 제가 모르니까 했고, 그런 것들이 누적돼 가지고 이 촉을 만들 때 더 약하게, 우리가 부피가 똑같이 나왔다는 건 구조가 똑같은 게 아니에요. 영양 상태가 나쁘고 그 다음 웃자람이 생기면 세포 숫자는 똑같은데 풍선 커지듯이 부피가 커지니까 치밀도가 떨어지게 되면 이제 이런 결과가 옵니다. 오고 요 갈색 띠가 생겼죠? 이거 보입니까?
네.
그러면 반점.
여기 띠가 생겼, 띠가. 예, 띠가 생겼으니까 굉장히 안 좋은 징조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오기 전에는 약을 뭘 하셨죠?
스포타 어제 아니 맞아요.
스포닥 하셨어요. 예, 그러면
스포타. 예. 10분 됐어요.
요거는 이제 오늘은 어제 이제 투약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치료를 하지 않고 치료 설계만 해서 처방전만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어허. 뭐 옛날 말로 백견병이고, 뭐 그냥 곰팡이죠.
곰팡이.
예, 그리고 지금, 이거 문제 진짜 많네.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세포가 다 작동이 돼야 되잖아요. 세포가 작동되면 에너지가 들어가죠. 포도당 하나 만드는데도 마중물 들어가야 돼요. 칼로리가 들어가야지만, ATP가 소모가 돼야지만 이게 굴러가지고 물이 올라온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이파리 면적이 돌아가는데도 필수적으로 물이 충분히 가야 되고, 밑에 이 뿌리가 지금 다 썩었죠. 수술인 자리도 있고, 지금 이 정도 같으면 이것도 중증이에요. 중환자 뿌리가, 자, 저희들 거 볼까요? 이대발 박사가 키우는 뿌리처럼 지금 이래 돼도 지금 세력이 덜 받는다고 제가 저 눈 오는 거 한 번씩 이래 굵게 나옵니다.
예. 예.
되는데 지금 부피가 3배 큰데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 예. 그러니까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요 뿌리가 다 깨끗한 거라도 푸조가 안 맞아가 죽을 판인데, 하나는 동산병원에 지금 입원해 있고, 한 뿌리는 경대병원에 입원해 있고, 하나는 서울 삼성병원에 가 있고, 그거다가 물은 안 주고 당은 안 만들어지고.
음, 음.
자, 알코올을 내 뿌려봤습니다. 자, 요쪽에 보면
그것도 물음표 왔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뿌리가 갑작스럽게 하부가 넓어졌죠.
예, 아까 저 선생님 거하고 똑같네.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대사장애가 원래 있었다는 거예요. 대사장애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한 촉씩 전부 분리를 해서 새롭게 받아셔야 되고, 새롭게 촉이 나올 때까지 계속 약을 끊지 말고, 그게 완치예요. 깨끗하게 나올 때까지. 그 다음에 뒤에 거 오염되는 걸 잘라서 버리든지, 하나도 안 건너갔다라는 게 의사의 소견에서 확인이 될 때까지는 1년 정도는 투약을 계속해서 장기적인 약물 치료를 해야 됩니다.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이거 참 어떻게 여름 넘겼지. 이것도 몽강연필 보이시죠? 이거 진짜 완전 오리지널 탄화네.
그 하여튼 좋은 자료감이
탄화의 3종 세트가 다 들어있네. 여기 벌브가 지금 유난히 굵죠?
치료. 예.
이 벌브가 정상적으로 굵어졌는 것 같아요? 비정상적으로 굵어졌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좀, 예.
비정상이죠? 요거 이제 대사증후군에 걸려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조절이 안 되니까 안에 교착이 생겨가지고 벌브가 커진 거예요.
아,
이게 꽃도 아니고 촉도 아니고 중간에 젠더가 나온 겁니다. 이거 만져보이소.
전대요?
젠더. 이 난초의 종합적인 진단을 내리겠습니다. 라이족토니아에 감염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피부 경화가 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코팅이 되어 있던 거는 일일이 다 핀세트로 물을 묻혀서 벗겨내야 됩니다. 라이족토니아 감염부터 우리가 줄여야 됩니다. 지금 감염된 피해가 워낙 심하니까 이걸 줄이고 중증에서 경증으로 옮기고, 옮기는 과정에 약이 들어가야 될 약물 치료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다음 하나씩 다 벌렸죠. 한 개씩 벌린 데서 새싹이 나올 때 계속 해당되는 약을 주고, 그 다음에 새 뿌리가 나와야 됩니다. 새 뿌리가 나오려면 새싹이 나와서 뿌리가 내려야 되죠. 그러려면 세포 분열 잘 되는 조건과, 그리고 새 뿌리가 내릴 때 다시 전이가 되지 않는 조건을 약물 치료와 그 다음에 물리치료를 병행해서 한 1년 정도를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처방전 해준 대로 계속 따라 하면 얼마든지 이것보다 더한 것도 제가 다 살려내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여기는 제 교육생인데, 이 뿌리가 <laughs> 똑같으면 제가 뭐 학원을 접든지 해야 되는데 상당히 저도 지금
모르겠습니다.
그렇게까지 심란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봐. 벌써 건강하잖아, 뿌리가.
짜자잔. 자, 이 교육자로서 보람이 있습니다.
예.
자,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예, 예.
걱정 없었어, 걱정 없었어.
좋아.
예, 요거는
아, 여기서 나갔으면 틀림없어.
예, 저기 있어.
자, 오늘 이 난초는 요 뒤쪽에
한 들어가는
약간 반점이 생겼어요. 자, 이게 깜짝 놀라서 이제 들고 오신 건데, 자, 오늘 이렇게 보니까
흑반점
큰 문제점 없네.
굉장히 교육자로서 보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뒷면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물 줄 때 섬세하게 보라고 했더니만 이렇게 봤더니만 뒤에 게 보였다는 거죠. 큰 화로 가기 전에 달려왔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돌려.
저기 지나라고.
우리가 간단한 시술로 얼마든지 케어를 할 수 있다. 뿌리 숫자가 좀 많아요.
잘라.
앞에 편 <laughs> 영상은 지금 갖다 붙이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뒤에 편 영상은 많아가지고 잘라내는,
엄청 또 무한적으로. 그러저나 희망 있어. 예. 오늘 잘 왔어.
잘했구만.
예.
요거는 물 언제 주셨죠?
오늘 출날인데 여기 온다고 안 주고 왔습니다.
그렇죠. 지금 요 상태가 물을
하루에 한 번씩.
한번 먼저 봐도 돼요?
지금 줘야 되는 상태예요. 자, 구독자 여러분, 자, 조금
이렇게
선풍기를 많이 불어서 어쩔 수 없이.
뿌리에 전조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피부 쪽이, 자, 여기 보면 이제 검은색이죠. 요 자리가.
예.
자, 여기도 요 뿌리를 보세요.
그것도, 예.
시작되는 거야.
자, 여기도 이제 검은색이죠. 예, 오늘 두 개 수술하겠습니다.
좋아요. 잘 커. 근데 희한하대, 나야.
잘한다구만. 예.
이해가 안 되네.
예.
지금 전주가 왔잖아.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시죠. 오늘.
대체적으로 한 200개 잘 커요.
자, 이쪽으로 뭐. 자, 전조가 왔는 저 기부, 발하고 붙었던 자리죠.
예.
너무 썩어 있어.
지금 이제 시작된 단계예요. 속에는 색이 살아있고 겉만 들어돼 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들어가죠.
좀 늦었어요.
그러면 이제 약을 세게 써야 되고 굉장히 어렵거든요.
조기 발견이네, 쉽게 말해서.
아, 그렇죠. 요거는 이제 암으로 치면 용종 때 발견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라이족토니아 하고, 그 다음에 스포타 후사리움하고,
예, 스포타를 이번에 간행하게 했습니다. 예, 오티바 코리스하고.
곧, 예, 지금 색깔이가 좀 애매하거든요. 약간 갈색이죠. 두 개 약을 항상 오티바 한번 하면은 스포타 한번, 몽카타 한번 하면은 코리스 한번 주기적으로 일주일 간격으로 찍어가지고 확산되는지를 보시고, 이제 좀 치료 다 될 거예요. 그리고 요 부분 있죠. 요거는 줌해서 찍어 가지고 우리가 보름 주기로 화장토를 부숴내고 여기를 줌해 가지고 암세포가 커지는 거, 커지는 거 안 커지는 거 보듯이 그렇게 봐서 조금 더 진해진다, 면적이 커진다 싶으면은 전화를 주시고 그럴 일이 없을 거예요. 약 2개 중에는 다 들으니까.
이제 동해?
자, 마지막 난초입니다. 이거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아, 엄청 배고파요.
일단은 모촉에 있는 데서 이 쇠뿌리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별 문제가 없네.
자, 이거 뭐냐면 큰 탈이 없다 라는 거죠.
예,
새로 나온 데는 이제 문제가 있어요.
예, 예, 맞네.
저기 좀 만들어.
자, 요렇게 되어 있죠. 지금 요 저백이 색깔이 검은색이죠. 자, 요거는 이제 라이족토니아예요. 요거는 좀 수월한 거니까. 자, 요거는 이제 치료 간단합니다. 오티바 코리스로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다른 뭐 외상 소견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왜 일어나냐면 난실 안에 라이족토니아 감염되는 포기가 반드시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촉이 없잖아요. 아까 난초들은 다 모촉에서 왔고, 이거는 모촉에서 온 게 아니고 자촉에서만 생겼어요. 아까 거는 어떻게 보면 살 때부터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거라면, 이거는 살 때는 탈이 없었는데 가서 문제가 있었다. 가서 문제는 뭐냐면 그 난실 안에 지금 숫자가 몇 개죠?
형님이 잘못했네.
70.
그거는 더 줄이시고, 분갈이 할 때 뿌리가 검게 되어 있는 거는 철저하게 다 도태를 시키든지 격리를 시키든지 해서 구획을 해서 길러셔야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동시다발적으로 전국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금년에 이상 고온으로 엄청난 양의 노화 촉진이 초래돼서 이파리 숫자 감소를 했죠. 그 이파리 숫자 감소하는 건 우리 전체 생산량에 지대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다시 말하면 난초가 늘어나서 너무 많이 생산돼서 가격이 떨어질까 하는 우려는 하나도 안 해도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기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내는 밝은 난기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